자, tier가 굉장히 많이 떨어졌죠. 승률도 엉망입니다. 아, 저희 팀의 서지훈 그리고 손오공, 네, 상대, 상대팀은 제니퍼, 웨어울프, 저팔계. 아, 지금 상대팀의 제니퍼님은 지금 솔랭하면서 계속 같은 편이 됐다가 상대팀이 됐다가 지금 만나고 있습니다.
게임을 시작할게요.
자, 점프볼. 아, 상대팀 잡았고요.
멋진 패스.
이거, 아, 들어가나요?
와우.
들어갔습니다. 이렇게 점프볼을 뺏기면 첫 삼 점을 거의 실점하는 경우가 많죠.
멋진 패스.
나이스 훅.
슛.
네, 노마크 훅 좋습니다. 자, 손오공도 이 점이 굉장히, 굉장히 좋죠.
비켜.
와우, 기덩. 자, 지금 슈팅 가드인데 골밑까지 와서 지금 두 손 기덩을 성공시키는 그런 모습입니다. 저팔계.
패스 좋았어.
어, 나이스 패스.
이 점 슛.
자, 나패. 아, 수비를 완전히 속였죠. 자, 마크슛. 아, 리바운드.
가자.
아우, 더블 클러치. 아, 지금 골밑 득점 위주로 플레이하고 있는 상대팀 저팔계님이죠.
패스 좋았어.
사 대 칠.
어우, 완벽한 패스.
아, 수비 방금 패스 타이밍이 조금 늦었죠.
패스 좋았어. 멋진 패스.
나이스 패스.
수비.
아우, 이 점 튀었습니다.
패스 좋았어. 패스 좋았어. 덩크슛.
오, nice block. 야, 기덩. 아, 루즈 볼 줍지 못했고요.
덩크슛.
야, 또 기덩입니다. 야, 두 손 덩크. 지금 기덩이 음, 잘 발동이 안 될 텐데 저렇게 기덩을 지금 연속 세 번이네요.
패스 좋았어.
지금 더블 클러치 한 번 있었고, 어, 나이스.
블록샷.
어, 블락 당했네요.
멋진 패스.
나이스 패스.
이 점 슛.
네, middle, 손오공 middle 좋죠. 패스 좋았습니다.
어우, 완벽한 패스. 패스 좋았어.
나이스 수비. 나이스 인셉.
공격 찬스.
자, 삼 점. 어우, 튀었습니다.
빨리 빨리.
아, 이 점이 두 번째 이 점이 튀었었기 때문에 삼 점을 좀 과감하게 던져봤는데.
패스 좋았어. 가자. 블록샷.
오, nice block.
패스 좋았어.
아, 노마크. 리바운드 뺏겼고요. 자, 마크 슛입니다. 아, 리바운드 쉽지 않네요. 역시 웨어울프. 아무래도 리바운드를 투파포로 못 잡으니까 저런 이모티콘을 보낸 것 같습니다. 십일 대 구, 나이스 삼 점. 자, 리바운드를 안 잡으려고 안 잡은 게 아니거든요. <laughs> 못 잡은 거거든요. 십일 대 구 수비.
멋진 패스. 올라간다.
나! 야, 이 고개가 돌아가가지고. 아, 네. 미안해. 자, 십삼 대 구.
어우, 완벽한 패스. 패스 좋았어.
나이스. 노마크 삼 점 튀었고요.
나이스 리바운드.
오, 나이스 리바운드.
패스 좋았어.
쑥 들어갔습니다.
슛.
십삼 대 십일. 자, 지금 제가 이 점 하나 튀고 삼 점 하나 튀었거든요. 자, 십삼 대 십일.
패스 좋았어.
삼 점 슛을 던질 수 있는 기회가 올지.
어우, 완벽한 패스.
오, nice block. 아, 지금 저희 팀의 서지훈님 잘하시는데요.
멋진 패스. 패스 좋았어.
Nice block. 오! 자, 블락 버그죠.
리바운드.
콤보 가드.
어우, 완벽한 패스. 패스 좋았어. 어우, 완벽한 패스.
어, 나이스 센스.
점프슛.
야, 서지훈님 플레이 좋습니다. 스크린 이후에 노마크 미들슛.
어우, 완벽한 패스. 이젠 네 차례다.
야, 수비 좋았죠. 몸통 박치기.
멋진 패스.
패스까지. 야, 좋았습니다.
이 점 슛.
와, 역전까지 만들어냅니다. 자, 지금 서지훈님이 수비랑 패스까지 모든 걸 다 해냈거든요, 지금.
어우, 완벽한 패스.
자, 이번에 마크슛. 리바운드 하나.
멋진 리바운드.
나이스. 자, 이 리바운드 컸죠.
패스 좋았어.
자, 드디어 밥값 일 인분 했습니다.
어우, 완벽한 패스. 멋진 패스. 시간이 없어. 어우, 완벽한 패스.
자, 무리할 필요 없죠. 자, 나이스 패스. 오!
빨리 빨리.
아, 이게 튀나요? 아, 이 점 튀고 삼 점 튀고 또 이 점 튀었거든요. 아, 윌리엄이 이렇게 튀는 것도 처음 보네요. 아, 역시 나이로비님 엠브이피 십오 대 십삼으로 승리했습니다. 공수 어시스트까지, 어시스트 다섯 개. 야, 정말 좋았죠.